자동 채우기라는 기능입니다. 대표적으로 아까 월을 썼는데 이런 식으로 자동으로 만듭니다. 이런 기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하려면 먼저 아무 칸에다가 여기다가 한글로 1, 그 다음에 151, 그 다음에 뭐 1월, 1, 4분기, 그 다음에 1, 그 다음에 뭐 일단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해보세요. 요 마우스로 요 1을 클릭하겠습니다. 1, 1 있죠? 1 클릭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오른쪽 끝에 뭐 점 같은 거 보이시나요? 오른쪽 끝에 뭐 점 같은 게 보이시나요? 오른쪽 끝에 뭐 점 보이죠? 꼭지점에 갖다 놓으시면 얘가 더하기를 변합니다. 그러니까 1을 클릭하고요. 이거 네모 박스 보이죠? 오른쪽 끝에 갖다 놓으시면 얘가 더하기를 변해요. 이렇게 더하기, 이거 말고 더하기. 더하기로 바뀌셨나요? 더하기로 바뀐 상태에서 얘를 밑으로 쭉 당겨보세요. 이렇게. 그리고 마우스 띄시면은 이런 식으로 됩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더하기로 변할 때 이렇게, 더하기로 변할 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근데 좀 숫자는 좀 다른 게 있습니다. 잠시만요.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되는데 이제 숫자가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숫자 같은 경우는 제가 이걸 당겨 보겠습니다. 원래 생각하면 1, 2, 3, 4 이렇게 돼야 될 것 같죠? 그러니까 1을 하면 이제 1, 2, 3, 4 하나씩 올라갈 것 같잖아요. 근데 얘를 여기 당기시면은 1만 나옵니다. 숫자 같은 경우는. 근데 숫자 같은 경우는 요 밑에 옵션을 눌러서 연속 데이터 채우기를 반드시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이게 숫자가 1씩 올라갑니다.